이월 칠일 복귀방송을 시작합니다. 아, 오늘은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데, 아, 주식을 매수하고 아, 매도를 하는 위치를 어떻게 하면 아, 가장 알맞게 찾을 수 있을까? 아, 이런 생각을 매일매일 갖죠. 매일매일 갖는데, 아, 오늘은 또 아, 이렇게 관심 종목으로 가져온 종목 중에 한 종목을 매수를 했는데, 전체적으로 종목 자체가 괜찮은 음, 종목들을 선정을 한 것 같고, 엠피나 에이피 위성이나 모아데이터나 전체적인 종목들이 괜찮은 흐름으로 연출이 되었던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오늘 에이피 위성이라는 종목을 매수를 매수를 할 때 제가 보고 있던 위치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데, 그 잠깐 사이에 우리 직원이 면담을 해서 잠깐 사이에 좀 늦게 매수를 했죠. 아, 일단은 매수할 때 위치는 그래도 좀 늦었지만, 아, 위치는 그래도 아, 괜찮은 위치였다. 아, 매물대를 소화를 할 수 있는, 오늘은 에이피 위성이 매물대를 만약에 소화를 하지 못하고 만 육천 한 만 칠천오백 원 정도를 돌파를 못하면 이 종목은 겨우 겨우 또 다시 원위치로 갈 수 있는 장대 양봉 후의 조정, 뭐 이런 종목들은 상당히 많았죠. 그런 걸로 갈 거라고 생각은 했습니다. 일단은 이 종목을 오늘은 이제 뚫어지게 쳐다보면서 매수를 할 위치를 잡고 있는데, 일단은 아침 첫 봉 말고 이 점점이 신호가 나오면 바로 매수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지금 매수 타이밍인데 딱 지금 매수를 했었어야 되는데, 아, 우리 직원이 바로 지금 여기서 말을 시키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신호를 봤으면 바로 매수를 했었을 건데, 아, 매수 타이밍에 조금 한 템포 정도 늦었죠. 그래서 만 오천구백 원대에 매수를 해야 되는데, 아, 조금 늦게, 조금 늦게 슈팅, 지금 신호 또 오죠. 이런 신호가 오는 와중에 만 육천 원 넘게 매수를 해서, 아, 수급이 들어오는 부분들이 있어서 매수를 하는 근거는, 아, 수급이 들어오는 부분들이 있죠. 수급이 지금 이렇게, 아, 엄청나게 들어오는 부분, 아, 매수 매도 잔량 비율은 바뀌지 않았지만, 아, 수급이 들어오는 부분들을 확인을 하고, 아, 계속적으로 슈팅을 하는 부분을 확인을 했죠. 조금 늦게 샀죠. 만 오천구백 원대에 사야 되는데, 아, 일정한 신호에 제가 바로 매수 타이밍을 보고 바로, 아, 여기서 매수를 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매수를 하는 위치가 정확히 만 육천백 원대가 넘어버렸는데, 아마 이 신호를 봤으면 제가 매수를 했었을 건데 제가 면담 중에 아, 대시를 못했어요. 그래서 조금 이따가 매수, 음, 매수를 하게 되는데 오늘은 엔피도 괜찮은 흐름으로 이어졌네요. 그래서 만 육천, 아, 요렇게 자꾸 이상한 메시지가 뜨고 만 육천이백구십 원, 삼백 원, 만 육천이백팔십 원 이렇게 해서 만 육천이백팔십 원에 매수를 하게 됩니다. 아, 정말 어, 좀 그랬어요. 아, 안타깝긴 한데 위치상으로 봤을 때도 아, 매물대를 지금 돌파를 하려고 하는 이 위치에 있었기 때문에 어, 여러 가지 신호 중에 어, 이렇게 상승으로 볼린저 밴드 상한선을 타고 올라가는 모습이 이 종목은 계속적으로 상승을 할 수 있는 아, 메리트가 있어 보인다 라고 생각을 개인적으로 했고, 아, 전반적으로 AP 위성의 테마, 오늘 통신장비 우주항공 관련 테마들은 아, 전반적으로 특별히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아, 가온칩스나 모아데이터나 이런 종목들이 올랐고, 아, 나중에 엔피가 좀 슈팅을 했는데 전반적으로 제가 매수를 했던 종목 AP 위성이라는 종목은 그렇게 딱히 아, 슈팅을 하지는 않았네요. 하지만 아, 일단은 제가 매수 타점이 만 육천이백팔십 원대였기 때문에 아, 좀 기다리는 부분이 있는데, 일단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하고 싶은 저의 의도는 아, 매수 타이밍은 바로 이 지점이었죠. 매수 타이밍은 여기였다. 만 육천 원이 매수 타이밍이었다. 그러면 매도 타이밍은 어디냐? 일단 제가 수익을 보고 있는 부분을 보지 마시고 어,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 매도 타이밍을 적절하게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슈팅을 해서 아, 수익 구간이긴 합니다. 수익 구간이긴 하는데 호가창을 봤을 때는 아직까지 아, 제가 매도 타이밍을 잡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 호가창을 봤을 때는 만 육천사백 원의 아, 물량이 조금 포진이 되어 있는 부분이 있었고, 아직 뭐 특별히 매도 포지션이 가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은 아니었어요. 자, 그러면 분봉에서 봤을 때 정확히 매도 포지션을 어떻게 잡아야 되느냐, 아, 그 부분이 맹점인데 그 부분을 잡는 게 선수들이겠죠. 일단 저는 아, 이렇게 지금 상승 볼린저 밴드를 타고 상승 구간으로 가는 부분이 있으면 아직까지는 매도를 하진 않습니다. 지금 보면 아, 장대 양봉들이 보이면서 쑥쑥 물량이 아, 슈팅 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아직 매도 포지션은 아닌데, 아, 잘 보면 이 다음부터가 문제죠. 아, 저는 여기서 이제 매도를 하게 되는데 만 육천사백오십 원대에서 매도를 하게 되는데, 이 상황에서 잠깐 정지를 해놓고 자, 볼게요. 저는 만 육천사백오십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 일단은 매도를 했는데 여기 이 매도 위치에서 봤을 때 아, 매수 매도 잔량 비율도 아주 아름답죠. 아름답게 포진이 되어 있고 호가창으로 봤을 때도 아, 매수 잔량들이 조금 얇긴 한데 특별히 제가 보았을 때는 만 육천오백 원대의 물량이 조금 많이 있는 것 외에는 만 육천사백육십 원인 오늘의 고가, 만 육천사백오십 원인 오늘의 고가 위에 특별히 호가창에서 제가 판단하기에는 뭐 확인을 하지는 못합니다. 아, 특별히 매도 사인이 온 거는 아니에요. 아, 그래서 일봉상으로 봤을 때도 매물대에 위치하고 있는 부분이 있고 전고점 라인인 만 육천팔백 원대쯤에 전고점 라인인데 이 라인을 뭐 특별히, 어, 올라가지도 않았습니다. 만약에 아, 이 부분이 이렇게 맞고 돌파를 하지 못하고 밑으로 흘러내리면 매도 포지션을 잡는다, 이런 맹점으로 접근을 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상황에서 지금 이 상황에서 아, 과연 매도를 어떻게 잡아야 되느냐, 이게 정말 아, 어려운 포지션이죠. 아, 이게 지금 단타를 하시는 분들의 맹점입니다. 맹점. 아, 특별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기서 매도 사인을 어떻게 구분을 지어야 할지는 아직까지 아무도 모르겠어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프로그램 매수 물량도 들어오고 있고, 어, 특별히 양봉으로 윗꼬리가 잡힌 것도 아니고 일봉도, 어, 그리고 일분봉에서도 아, 윗꼬리가 크게 잡히지 않은 상황에서 볼린저 밴드 상한선을 타고 가고 있는 요런 시점에서 아, 호가창도 아, 오늘의 고점인 만 육천사백육십 원에 오천 주의 물량이 있는 것 위에는 뚜렷하게 매도 포지션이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아, 요 상황에서 어떻게 이어져야 되는지 그게 최대의 맹점이고요. 아, 일단 여기서 저는 매도를 하고 나왔는데 만 육천사백오십 원 이렇게 맹점을 하고, 어, 모아 데이터도 괜찮네요. 자, 이렇게 해서 매도를 하고 나왔는데 한번 보시면, 아, AP 위성, AP 위성, 자, 여기죠. AP 위성. 자, 보시면 어디서, 아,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아, 지금 딱 매도의 포지션인데요. 보면 볼린저 밴드를 이탈을 하고, 자, 볼린저 밴드를 이탈을 하고, 어, 음봉이 발생하는 요런 부분의 신호, 그러면서, 어, 매수 매도 잔량 비율이 바뀌고 있고, 자, 매수 매도 잔량 비율이 바뀌었죠. 그러면서 이 부분이 상당히 맹점인 것 같아요. 아, 매도의 물량들이 너무 얇고 다 사라져 버렸습니다. 매도의 물량들이. 이거는 뭘 뜻하냐면 왠지 모르게 물량 자체가 아, 팔을 넣으면 다 파는 것 같다. 그렇게 느껴집니다. 아, 매도의 물량들이 너무 얇아지고 매수의 물량들만 두꺼워지고, 어, 일중 강도 지표도 하락으로 내리꽂았고, 어, 비비, 비아이아이 모선 차트도 밑으로 내리꽂고 있는 상황이고, 자, 뭐 특별히 맹점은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조금 유심히 봐야 할 거는 이 부분이에요. 프로그램 매도 물량이 증가를 했다. 아까 프로그램 매수 물량이 만 주 정도 있었는데, 아, 지금은 오천 주죠. 그러면 매도 포지션을 어떻게 잡아야 될까 라고 판단을 해야 되는데, 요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아, 이건 뭐 제 생각이니까 정답은 없습니다. 자, 매도 포지션을 잡는 뭐 원칙은 아닌데, 아, 이건 제 생각이니까 한번 드러나 보시고요. 매도를 하는 신호를 잡을 때, 자, 볼린저 밴드 상한선을 이탈한다. 그러면서 봉이 음봉으로 변한다. 그러면서 프로그램 매도, 아니, 프로그램 매수 물량이 줄었죠. 그러면 분명히 프로그램 차트를 한번 꺼내놔 봤으면 이 프로그램 차트에 있는 물량 차트들이, 프로그램 차트가 분명히 이렇게 가다가 내리꽂았을 것이다. 그럼 두 가지 조건이 성립을 하네요. 하나 더 하면 일중 강도 지표까지. 자, 매도를 어떤 기준으로 잡아야 되느냐. 첫째, 볼린저 밴드 상한선을 이탈한 음봉. 상한선을 이탈한 음봉. 자, 두 번째, 이것까지 찾는다고 하면 일중 강도 지표가 하락. 일중 강도, 강도 지표가 하락으로 꼬꾸라졌어요. 꺾어졌죠. 그리고 또 두 번째, 프로그램 차트. 자, 프로그램 차트가 아까는 만 천 주였는데 지금은 오천 주였으니까 쪼그라드는 거죠. 자, 이렇게 세 개의 신호가, 아, 쓰리 쿠션으로 신호가 왔을 경우, 또 하나 있다면 프로그램 이거 호가창, 호가창 매수 매도의 잔량 비율이 바뀌었다. 매수의 잔량이 많아졌다.
그러면서 하나를 더 말씀드리자면 매도의 호가가 가벼워졌다. 가벼워졌다. 자, 이런 신호가 왔을 때 매도의 포지션을 한번 생각을 해봐라. 이거는 아, 여러 번 매매를 해서 경험치가 생겨야만이 아, 저, 저도 잘 모르, 모르고 잘 정립이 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이런 신호들을 가지고 매도를 한번 집중적으로 한번 해보셔라. 이 신호를 찾아야겠죠. 자, 그러면 매수의 신호도 이 반대겠죠. 그러면 요 차트를 한번 만들어서 아, 여기 구탱이에다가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 아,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 신호를 봤을 때 똑같이 적용이 되는 화살표도 만들어 봐야 할 것이고, 자, 이렇게 했을 때 정확히 매도의 사인에 화살표가 생기면 아, 그 사인에 의해서 바로 매도를 하지 않으면 어떤 결과가 초래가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 작정입니다. 아, 그래서 아, 그런 부분들이 아, 정확히 잘 맞아 떨어진다고 한다고 보면 아, 괜찮은 흐름이 연출이 될 가능성도 있다 이거, 이거죠. 자, 그래서 한번 오늘 복귀 방송을 한번 붙여보면 정답이 나올 수가 있어요. 자, 보시면 자, 오늘의 정확히 맹점이 어떻게 작용을 했는지 한번 보실게요. 자, 저는 매도 사인을 여기다 놨어요. 그러면 한참 아, 하락하고도 떨어진 경우에 아, 매도 사인이 오는 경우이기 때문에 이건 분명히 손실로 가져갔을 겁니다. 제가 매수했던 맹점은 여기인데 일단 제가 여기서 살려고 했습니다. 아, 근데 여기서 산 거는 어쩔 수 없는 상황적인 부분이 있었지만 분명히 신호가 있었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샀을 거예요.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을 거예요. 아, 매도의 사인이, 개인적인 매도의 사인이 아까 그런 다섯 가지 원칙이 왔으면 분명히 매도의 사인을 여기다 만들었으면 매도를 했을 겁니다. 만약에 그 매도 사인에서 매도를 하지 않았다면 여기서 장대 음봉을 두드려 맞고 결국은 여기까지 손실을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더라. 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하고 싶은 맹점은 매수의 사인과 매도의 사인은 정반대지만 이 매도의 사인이 과연 어떨 때 아, 매도의 사인을 잡아야 되는지 그 맹점을 잡아야 된다라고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해드립니다. 단지 이 신호들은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이탈한다, 뭐 요런 기술적인 지표의 매도 사인이에요. 매도 사인.
자, 이런 매도 사인이 다가 아니고 아까 말씀드렸던 다섯 가지의 매도 사인들이 정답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아, 그래서 지금은 또 따따따따 어문 소리를 했는데 여러분들 나름대로 생각을 해보시고요. 아, 좋은 결과가 있으시기 바라고, 저도 한번 방금 말씀드린 다섯 가지 신호를 가지고 아, 매도의 사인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아, 여기서 매수하고 여기서 매도를 했는데, 아, 여기서 매수를 할 수 있었 상황적인 부분이 있는데 오늘은 조금 더 크게 먹을 수 있었던 상황인데 그렇게 하지는 못했습니다. 아, 원칙은 하루에 이 퍼센트, 아, 하루에 이 퍼센트 수익, 제가 가진 원금의 이 퍼센트 수익이 목적이고요. 이게 원활히 잘 될 때까지 계속적으로 소액으로 아, 계속 연습을 할 작정이고, 아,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처음 매매를 해서 자, 수익을 보게 되면 더 벌고 싶은 욕심이 생깁니다. 시간적인 여유도 없으면서 더 벌고 싶은 욕심이 생겨서 자꾸 매수를 하고 싶어져요. 이 두 번째 매수를 하게 되면 제가 아홉 시 한 이십 분쯤에 나가야 되는데 이 두 번째 매수를 하게 되면 항상 대응을 하지 못합니다, 제가. 아, 그래서 욕심을 부리는 거죠, 한마디로. 그래서 한 종목만 매수를 하고 이 퍼센트만 수익을 일단 보자. 이게 제 목표인데, 아, 이게 잘 될지 안, 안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이월 달에 아직까지는 잘 지켜지고 있는 상황이지만, 아, 또 뇌동매매를 저질러 버리면 또 큰 폭의 손실을 보게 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원칙을 지키고 있는 이월이었어요. 아, 그래서 더욱더 노력을 해볼 작정인데 내일은 또 안전한 매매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영 점 칠오 퍼센트 목표 달성은 하지 못했고 영 점 칠오 퍼센트 수익을 보고 정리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는 조금 전에 말씀해드렸듯이 매도의 사인을 정확히 맹점을 잡고 매도를 해야 된다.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한테 아, 말씀을 드립니다. 왜 이런 말씀을 해드리는 거냐면 수익은 챙길 때 챙겨야 되는데, 아, 오늘 보니까 아, 아, 여러 종목들이 폭락하고 폭등하고가 요즘도 계속 이어진다고 말씀을 해드렸는데 한번 볼까요? 프리시티 바이오 뭐예요? 여기 있네요. 프리시티 바이오 이건가? 이건가? 아, 프리시전 바이오인가요? 아닌데 프리 뭔데? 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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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프리인데 아, 한번 다음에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은 그런 종목들, 바이오라는 종목들을 보면 어, 급등락이 오늘 많이 왔다 갔다 했는데 이 바이오들이나 케이티아이에스나 뭐 이런 종목들도 마찬가지고 오늘 맹점이었던 종목들 보면 아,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급등락이 너무 심하게 되기 때문에 아, 항상 조심을 해야 되는데 아, 상승도 하게 되지만 폭락이 너무 심하게 폭락이 되니까 아, 급등과 급락이 너무나 연출이 많이 되다 보니까 항상 조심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잘 지켜지진 않습니다. 이 뇌동을 저질르게 유도를 하는 놈들이기 때문에 아, 각별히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각자 목표한 어떤 바운더리 안에 매매를 해서 수익이나 손실이 다 들어가지면 바로 종료를 하는 아, 그런 버릇을 들이는 게 앞으로 일 년만 음, 이런 매매를 할 게 아니잖아요. 평생 하실 건데 아, 평생 할 수 있는 맹점을 잡기 위해서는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아, 내일은 또 안전한 매매 하시기 바라고 오늘 또 주저리 주저리 맹점 없는 말씀을 드렸는데 아, 그냥 어, 흘려 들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부족한 방송 항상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내일 뵙겠습니다.